평화의 시대는 먼 곳에 있지 않다. 2011년 10월 4일 끔찍이 사랑하는 내 딸아, 새 시대가 가까운 미래에 막 현실이 되려 하고 있다. 평화의 시대는 나를 따르는 자들 모두가 즐기게 될 것이다. 그것은 사랑, 행복, 그리고 평화의 시기일 것이다. 질병, 아픔, 금융적 걱정이 하나도 없을 것이다. 왜냐하면 너희에게 필요할 모든 것은 내가 공급할 것이기 때문이다. 내 자녀들아, 부모가 갓난아기를 양육하려 할 것과 똑같이 내가 나의 새 낙원에서 너희를 양육하고 안아줄 것이기에 너희는 아무것도 부족하지 않을 것이다. 이것은 환영될 것이다. 그것은 너희가 그것을 위해서 모두 분투해야만 할 목표이다. 내 평화의 새 시대에 들어갈 준비를 하려고 기다리는 것은 소용없는 일이다. 왜냐하면 너희는 그곳을 너무 늦게 떠날 수도 있기 때문이다. 오늘 계획하여라. 왜냐하면 너희는 언제 이 일이 발생할지 모를 것이기 때문이다. 실상 그것은 그토록 빨리 그리고 갑자기 발생할 것이어서 나를 따르는 자들아, 너희는 눈 깜짝할 사이에 그곳에 있는 너희 자신을 단지 발견할 것이다. 그런 이유로 너희는 너희 영혼을 지금 준비하기 시작해야만 한다. 왜냐하면 오로지 깨끗한 영혼들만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이다. 시간은 아주 중요한 것이다. 내 자녀들아, 이것은 경고 사건 전에 너희 삶을 고치라고 너에게 주는 마지막 호소 중의 하나이다. 너희가 지금 영혼들의 구원을 위한 내 탄원을 따르도록 명령받고 있음에 따라 매일 준비하여라. 그리고 내 신성한 말씀을 신뢰하여라. 평화의 시대는 지금 먼 곳에 있지 않으며 너희가 나의 새 왕국에서 하나가 될 수 있기 위하여 나는 너희 가족들을 준비시키라고 너희에게 촉구한다. 너희의 신성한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.